야고보서 1장 5절에서부터 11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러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제목은 이 시험을 이기는 방법입니다. 시험을 이기는 방법. 오늘 제목입니다. 여기 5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시험이 올 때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돼요. 지혜. 이 지혜는 시험을 이기는 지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왜 우리에게 이런 시험을 주셨는지 우리가 지혜가 있어야 그것을 깨달아 알 수 있어요. 또 그 시험 가운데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것도 우리가 지혜가 있어야 또 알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본 것처럼 하나님께서 시험을 주시는 거 우리로 하여금 온전하고 구비하여 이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려는 것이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시험을 주시는 목적이다 그랬는데 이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로서 알아야 됩니다. 또 그때 시험을 만나거든 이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그랬으니 우리가 시험 가운데 인내해야 되는구나 하는 것도 이 지혜가 있어야 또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시험을 만날 때 이러한 지혜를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데 이 지혜, 구체적으로 보면 이 지혜가 무엇인가? 이 하나님의 말씀이 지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러니 우리가 시험이 올 때 지혜로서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이겨야 돼요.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 당하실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신 건데 지혜로 이기신 겁니다. 지혜롭게, 지혜로서 예수님이 얼마든지 가지고 있는 능력으로 힘으로 이 마귀를 쫓아내고 물리치실 수도 있지만 이 지혜로서 이긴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힘입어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기신 거예요. 그러니 우리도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데 그저 육신적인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것이고 바꿔 말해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시험이 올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야 됩니다. 이 시험을 당하면 처음에는 참 마음이 낙심이 순간적으로 들 때도 있고 또 속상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으로 마음이 뒤숭숭한 때가 있는데, 우리가 그때 무작정 그저 시험 이기게 해달라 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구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시험이 올 때에 성경 말씀을 펴서 성경을 읽고 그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 성경을 가지고 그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 중에 그 시험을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러한 길을 하나님께서 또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시험을 이길 수 있는 지혜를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되는데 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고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고서는 우리가 이 시험 이길 수 없어요. 뱀같이 슬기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그랬는데 이 뱀도 자기 지혜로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마귀, 자기 밖에 있는 그 마귀의 지혜를 힘입어서 이 뱀이 슬기롭게 지혜롭게 된 것처럼 우리도 우리 밖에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힘입어야지, 받아야지, 구해서 얻어야지, 그래야 우리가 여러 가지 시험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가 뭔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또 지혜가 뭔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 지혜예요. 우리가 지난주에 솔로몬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지혜를 구했다 하는 말씀을 보았는데, 솔로몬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지혜가 필요하니 하나님께 지혜를 구한 겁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줄 아는 것이 또 지혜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할 줄 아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구할 줄 아는 것이, 그것이 또한 지혜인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모든 면에 있어 항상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모든 것을 해나간다 하는 마음과 믿음이 있으면 우리가 여러 가지 시험거리를 당해도 이길 수 있습니다.
이길 수 있어요. 우리가 시험 당하는 것은 결국은 나를 위하는 마음 때문에 시험에 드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시지 않으니, 그러니 그게 시험거리가 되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하나님께서는 저렇게 해주시니, 나는 이게 필요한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안 주시고 다른 것을 주시니, 그러니 그게 우리에게 또 시험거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나를 위하고 나를 생각하기 때문에 이 시험에 드는 것인데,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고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모든 것을 구하며 해나가는 그러한 이 마음, 그러한 믿음이 있을 때 또 우리가 시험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 그것을 구할 줄 아는 것이 지혜예요. 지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할 줄 아는, 하나님의 의를 구할 줄 아는, 그것이 지혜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앞서간 많은 신앙의 선진들이 자기를 위해서 살다 가지 않았습니다. 자기 위해서 살았으면 감옥에 갇힐 필요가 없어요. 순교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했고 하나님의 의를 위했기 때문에, 그러한 지혜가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에 육신적으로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고 핍박을 당해도 그래도 그 여러 가지 육신적인 어려움 가운데 좌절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시험 들지 않고 끝까지 믿음의 길 잘 걸어가다 하나님 앞에 간 겁니다. 그러니 우리도 지혜 구하라 그랬는데, 지혜는 시험을 이기는 지혜예요. 시험을 이기는 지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갈 줄 아는 것이 지혜인 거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줄 아는 것이 이 지혜인 겁니다. 그러니 그런 지혜가 부족하다 생각이 되거든 하나님께 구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구하라. 모든 사람에게, 모든 사람 그랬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 구하는 모든 사람에게 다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구했는데 받는 사람이 있고 못 받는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니라 구하지 않기 때문에 못 받는 것이지, 하나님께 구하면, 이 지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그러니 하나님께서 반드시 주신다는 겁니다. 주셔요. 꾸짖지 않는다. 후히 주신다. 그랬지 않습니까? 넉넉히 주신다는 겁니다. 후히 주신다. 넉넉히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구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이러한 지혜 반드시 주십니다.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지혜를 구하라고, 시험을 당할 때 그 시험을 이길 수 있는 지혜를 구하라고 하나님께서 다 준비해 놓으시고 구하기만 하면 주시는 겁니다. 왜? 지혜를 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딱 맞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마음에 딱 맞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만 구하면 주신다. 요한일서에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 지혜를 구하면, 시험을 이길 지혜 구하면 하나님이 주십니다. 또 6절에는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다. 이런 자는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그래서 믿음으로 구하라 그랬습니다. 믿음으로 구하라. 믿음으로 나가라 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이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자로 만들어 주실 줄을 그 시험 가운데 믿으라는 겁니다. 믿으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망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고 분명히 온전한 자로 이 시험을 통해 나를 만드실 줄을 믿으라 하는 것이고, 그 시험을 이길 수 있는 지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주신다 하는 것을 믿으라는 겁니다. 믿으라. 그리고 그 지혜로서 시험을 이길 수 있음을 믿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구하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라. 믿음을 가지고 시험을 잘 통과하라 하는 겁니다. 또 한편으로 믿음으로 구한다. 믿음으로 구한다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이 믿음으로써 달게 받는다는 겁니다. 믿음으로 달게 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믿음으로 구했으니 받을 때도 믿음으로 받는 겁니다. 하나님께 믿음을 가지고 달라 그랬으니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것을 믿음으로써 받는 거예요. 그러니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을 하나님이 주셔도 믿음으로써 잘 받는 겁니다. 내가 볼 때에는 이게 필요한데 하나님이 그 필요한 것을 주시지 않고 전혀 상관이 없는 다른 것을 주셔도 믿음으로써 그것을 잘 받는 겁니다. 여러 가지 시험거리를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셨어도 믿음을 가지고 그것을 잘 받는 거예요. 무엇을 주시든지 믿음으로써 단마음으로써 받겠다 하는 그러한 각오를 하고 하나님께 믿음으로 구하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구하는 거, 구할 때만 믿음으로 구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결과, 어떤 결과를 주셔도 믿음으로 또한 받는 겁니다. 받는 거. 예수님께서도 기도하실 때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해달라 했지 않습니까? 믿음으로 구하고 믿음으로 받으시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도 믿음으로 모든 것을 받을 때에 또 시험을 이길 수 있어요. 시험을 이길 수 있습니다. 아까 앞에서도 증거한 것처럼 우리가 시험에 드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내가 원하는 바와 맞지 않기 때문에, 나는 이거를 원하는데 하나님께서 다른 걸 주시니, 그러니 그것이 우리에게 시험이 되는 겁니다. 시험거리가. 하지만 그때도 우리가 믿음으로 다 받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거 믿음으로 달게 받으면 시험거리가 될 것이 없어요. 나는 가난하기를 원치 않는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가난을 주실 때에 믿음으로 받으면 그 가난함이 시험거리가 되지 않습니다. 나는 건강하기를 원하는데 하나님께서 병에 걸리게 하신다. 그래도 믿음으로 그것을 잘 받으면 육신의 질병, 내가 원치 않는 것이었지만 시험거리가 되지 않아요. 그러니 우리가 믿음으로 구하고 믿음으로 모든 것을 잘 받아야 됩니다. 우리에게 이 코로나라는 이러한 상황 또 우리에게 주셨지만 우리가 뭐 육신적으로 볼 때 원치 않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이것을 잘 받으면 우리가 이것이 결코 우리에게 시험거리가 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이러한 상황을 통해서도 분명히 우리에게 나를 하나님 앞에 온전한 자로 만드실 줄을, 온전한 자로 만들어 가시는 과정인 것을 우리가 믿고 믿음으로 잘 받아야 됩니다. 믿음으로 잘 받아야 돼요. 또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또 이루실 줄을 우리가 믿음으로써 잘 받고 나아가면 우리가 육신적으로 원치 않는 일 당한다 할지라도 그 일이 우리에게 전혀 시험거리가 되지 않습니다. 시험거리 되지 않아요. 그러니 믿음으로 모든 것을 구하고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잘 되지 않는다? 그러면 하나님께 구해야 돼요. 후히 주신다. 구하면 후히 주신다. 꾸짖지 않으신다 하시는 하나님이시니 우리가 그러한 지혜가 부족하고 그러한 믿음이 부족하면 하나님께 구하는 겁니다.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다 그랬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제는 확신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그것을 믿었으면 이제 눈에 아무리 이것저것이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가 의심하지 말고 계속해서 전진해 나가야 됩니다. 아무리 이 눈에 파도가 보이고 바람이 세게 불어도 예수님 앞에 계시는 분이 예수님이시다 확신했으면 이제는 의심하지 말고 예수님께로 걸어 나가야 돼요. 여호수아와 갈렙, 가나안 땅을 정탐한 12명의 사람, 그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만 눈으로 다른 거 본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여호수아와 갈렙만 10사람과 비교해서 딴 것을 봤기 때문에 10사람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또는 10사람이 본 것을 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못 봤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이 믿음으로 나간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분명히 똑같은 것을 다 봤어요. 하지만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바라보며 나아가기 때문에 비록 육신의 눈으로는 강하고 큰 가나안 땅의 거민이 보일지라도 그거 아랑곳하지 않고 전진하는 겁니다. 앞을 향하여 나아가는 거예요. 가나안 땅을 향하여 힘차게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도 믿음, 확신을 가지고, 그리고 이제 확신을 가졌으면 그대로 의심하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비록 육신으로 이것저것이 보인다 할지라도 끝까지 힘있게 올라가야 돼요. 전진해야 됩니다. 그러지 못하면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7절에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얻지 못해요. 의심하면 얻는 것이 없습니다. 땅에다가 씨를 심어 놨으면 이제는 잘 자랄 줄 알고 믿고 나아가야지, 자꾸만 의심하면서 그 땅을 또 파보고 그러다가 다시 심고 또 파고 또 심고 계속해서 하다 보면 이 뭐 제대로 자랄 수가 없어요. 아무것도 얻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가 의심하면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 8절에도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예, 두 마음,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믿는 마음이 있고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못 믿는 마음, 의심하는 마음, 이 두 마음을 품는 겁니다. 그래서 두 마음을 품지 말라 그랬어요. 두 마음, 온전히 믿음, 오직, 아까 6절에 오직 믿음으로 그랬지 않습니까? 오직 믿음으로. 예, 두 마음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믿음으로 받은 것이 시험을 이기는 겁니다. 9절에서 끝절 11절까지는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라, 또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하라 그랬습니다. 낮은 형제, 낮은 형제는 그 믿음 지키다가 낮아진 그러한 성도입니다. 믿음을 지키다가 낮아진 거예요. 믿음 지키다가 물질을 잃어버리고, 믿음 지키다가 육신의 건강 잃어버리고, 뭐 지위, 명예 잃어버리고 믿음 지키다가 낮아진 겁니다. 그러니 세상에서는 그만큼 낮아졌을지라도 믿음을 지킨 것이니 하나님 앞에서는, 하늘나라에서는 그만큼 높아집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할 때에 그 시험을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로서 믿음으로써 이기고 나아가면 그만큼 하늘나라에서는 높아져요. 그러니 낮은 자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라 한 겁니다. 높음을 자랑하라. 시험을 당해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지혜로 잘 이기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높여주세요. 높여주십니다. 요한계시록에도 그 서머나교회가 많은 환난을 당했지만 실상은 너희가 부요한 자니라. 요한계시록 2장에 보면 서머나교회 예수님께서 너희가 많은 환난을 당했다. 하지만 사실은 실상은 너희가 부요한 자이라 그랬습니다. 육신적으로는 낮아졌지만 사실 하나님 앞에서는 부요하고 높은 자이다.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겁니다. 그러니 낮은 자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라. 반면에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하라 그랬습니다. 부한 자, 이 부한 자는 뭐 가진 게 많은 사람이 부한 자지 않습니까? 뭐 돈이든 명예든 지위든 권세 많은 걸 가지고 있는 사람이 부한 자인데, 그러한 부한 자는 자기가 가진 그 부한 거 그것을 자랑하지 말고, 왜냐하면 그런 것들은 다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간다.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지고 아름다운 거 다 없어진다. 그러니 부한 자가 행하는 일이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그러니 부한 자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 그거 이 자랑할 바가 못 됩니다. 하나님께서 한번 풀어버리시면 그 모든 것이 다 한순간에 쇠잔해지고 다 없어져요. 그러니 부한 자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런 부한 것들 그거 자랑하지 말고 낮아짐을 자랑하라 그랬습니다. 낮아짐을 자랑하라. 그러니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할 때에 낮아지는 거예요. 낮아지는 게 뭐겠습니까? 회개하는 게 낮아지는 것이고, 또 이 겸손해지는 것이 낮아지는 것이고, 또 섬기는 거, 종이 섬기는 거 낮은 자리지 않습니까? 낮아져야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 회개하는 거, 섬기는 거, 겸손해지는 거, 그것이 낮아지는 것인데, 특별히 시험을 당할 때에 참으로 그와 같이 회개하는 심정이 되어서 겸손히 섬기는 모습으로 나아갈 때 그것이 참으로 자랑이 된다 하는 겁니다. 그것이 참된 자랑인 것이지, 그 일하지 않으면서 그저 육신적으로 가지고 있는 거 그것을 자랑거리로 삼고 그거 의지하고 나아가다가는 한순간에 다 쇠해지고 부끄러움을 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낮아지는 거, 낮아지면 하나님이 높여주세요. 낮아지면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할 때에 참으로 낮아져서 낮은 자리에서 우리 그 물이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흘러가지 않습니까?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위에 있는 물이 더 잘 흘러내려와요. 그러니 우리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더 풍성히 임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 참으로 낮아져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믿음을 구하고 나아가는 생활, 그것이 시험을 이기는 방법인 것이고, 그때 그런 자를 하나님께서 참으로 높여주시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할 때에 참으로 이겨야 되겠사오니 낮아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낮아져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믿음을 구함으로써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시험 잘 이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참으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님의 날 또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온종일 하나님 홀로 모든 영광 받아주시옵시고, 저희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한 진리 가운데로 잘 인도되는 귀한 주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온라인으로서 또 예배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오늘 한날이지만 어디에 있든지 온 성도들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참으로 마귀의 궤휼 하나님이 다 물리쳐 주시옵시고, 코로나의 위험과 또 여러 가지 안전하지 못한 여러 가지 일들로부터 하나님께서 친히 방패가 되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피난처가 되어 주셔서 저희들 비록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오늘 주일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드리옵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긍휼을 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